만파윤입니다. 파티 RPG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죠? 아니면 고스트가 진짜 한 70마리까지 모여가지고 빡딜했거나. 너무 소비해서 그래. 오, 보라님 자신있게 일단은 딜러 했고요. 랜덤? 또 거인이야? 이번엔 골리앗 해야지. 타이탄은 전판 해봤으니까 이번에 골리앗 해봐야지. 장구. 장구면은 무난하게 다 패스하겠네요. 응, 무난하게 다 패스하겠다. 일단 저는 계속 부탁합니다 하고, 이번에는 골리앗 해야지. 골리앗 하고, 하나 사고, 두 개 사고, 세 개 사고, 네 개 사고. 포션 기본 없구나. 포션 기본으로 안 주네. 아, 여기 1라운드에서 포션을 깨가지고 우리가 있었던 거구나. 도약 1.5 초 회피 및 이동불가 탱크 두기 공격. 광수. 도약한 거야? 탱크 딜 쏘다, 쏘다래, 세다. 48, 32. 찬다는 거예요? 공격력이 찬다는 건 뭔 뜻이지? 마웨 깹시다 일단. 아씨, 안 가. 못 가. 포션 하나 있다 일단. 탱크 폭발형이죠? 퉁퉁포 폭발이지. 퉁퉁포는. 진동형은 고스트랑 벌처만 진동이고 맞나? 탱크 퉁퉁포 폭발형 맞겠지? 아, 사거리 안 닿는 것 봐. 일단 들어갑니다.
깨, 깨, 깨. 웹 나이스고요. 우리 못 붙긴 해. 여기 위쪽이 문제인데? 하나, 둘. 오, 좋다. 얘보다 타이탄보다 얘가 더 좋은 것 같기도 한데? 모르겠네. <clears throat> 익스는 물 건너갔대. S랭크라도 받아야지 그럼. <clears throat> 다 깼죠? 됐다. 그래도 먹을 만큼 먹었네. 다크가 두 마리네? 광포. 탱크 8개 공격하는 게 5번에 체력이 까집니다. A 스킬은 딜 스킬이네. 체력이 까지니까 체력 회복 스킬은 아닌 것 같고. 100, 90, 80, 70, 60, 50. 이 감소되는 동안은 딜을 아무리 받아도 유지가 된다는 건가? 그렇겠지? 얘 패시브 보자. 얘 패시브 강화 뭐지? 아, 페널 감, 가, 아, 패널, 아, 페널티 없어지네. 체력 까지는 거. 그러면은 A 스킬 더 좋네. 탱크 수도 늘고. 좋네. 나쁘지 않아. 놀래라, 보라님 죽은 줄 알았네. 스킬이 다 패시브인 아이죠? 맞네. 저번에 누가 소마하는 거 봤는데 엄청 편하게 하길래.
S스킬은 그냥 1.5초 무적 때문에 쓰는 거네. 타이밍만 맞춰서 쓰면 좋겠다. 뭐야. 빈곽이네. 아이템 박스 박스. 그래요? 탱크 딜은 몇이지? <clears throat> 깰 수 있삼요? 나 이거 무조건 위에 거. 죽여버렸어. 그니까 좀 더 깨도 될 법했는데 죽였네. 패시브를 살까 궁을 살까? 궁을 사는 게 낫겠지? 패시브는 다음 턴에 사야겠다.
Upgrade complete.
65로니까 66 36. 아, 패시브 세우면 궁극기, 패시브 세우는데, 패시브 배우면은 궁극기가 진짜 좋긴 하겠다, 얘. 체력까지는 이 옵션이 사라지니까. 체력 한기 소환짜리 14번 소환하니까. 잠깐만, 나 궁 배웠나? 나 궁 배웠나? 아, 배웠구나. 궁 쓰고 일단 여기 짜져 있을게요. 15% 된다니까. 15% 된대요, 체력이.
모든 스킬? 모든 스킬이 다 탱크. 아, 폭발형이 아니네. 그러면은 데미지 다 들어가겠네. 이 맵 최고 사기캐 중에 하나예요. 캐릭터가 이렇게 많고 직업도 이렇게 많은데 사기캐에 꼽히는 캐릭터라니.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힐포만 3개네. 포션 8걸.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여섯 번. 패시브 배우면 얘가 좋은 게 피 깎이는 옵션이 사라지니까 완전 좋네. 골리앗 위주로. 아, 그래요? 그 정도로 좋나 보네, 캐릭터가. 와, 캐릭터가 그 정도로 좋아, 이게? 저만 쿨 타임 있는 스킬 가지고 있나 보네요. <clears throat> 오, 200원. 이번 턴 끝나고 패시브 배우고. <clears throat> 좋아. 아, 난 일부러 다 샀는데 궁 배우려고. 마나 최대가 나왔네. 그러면은 체력 100%에서 체력 까지는 옵션이 사라지면은 체력이 아예 안 차나? 이걸 아예 지우는 건가? 모르겠네. 100% 유지인가 그냥? 안돼, 탱크 사라진다.
<clears throat> 불 태운다. 근데 내가 골리앗을 할 줄 몰라. 내가 이걸 뭐 해봤어야 알지. 그래서 나는 버려야 해. 나는 이제 서브 딜러 느낌? Passive 됐다. 이제 AO 스킬 탱크 한 개 소환 더하고 개꿀. 다 샀구나. Potion 하나 둘 셋 팔고 하나 둘 셋. 좋아. Potion 다 샀고 아이템 다 샀고 업글 다 했고 좋아요. 85명이 탱크. 저 궁 쓰면 체력 100% 유지임? 아, 나 유지구나. 아씨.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앞에 있는 것까지 뺄 수 있나? 나 궁 이제 끝났는데? 궁 끝났다. 잡을 수 있나요? 잡을 수 있구나. 죽지 않습니다. 가자! 아, 낑겼어. 우암매, 깜짝이야. 궁이 끝났어. Passive cool time이 썼음. 썼어. <clears throat> 됐다. Extreme! 포션을 팔고. <clears throat> 와, 난 궁이 좋구나, 엄청. 날라가라. 날라가라. <clears throat> 뜨끈뜨끈하군요. 탱크 딜은 170 정도네. 볼스. 잡는 건 마저 잡아야죠. 탱크 14대 나온다고? 한 대 추가니까 15대인가? 와, 생약 뜨는 것 봐. 보스 왜 여기 있어?
Upgrade complete.
<clears throat> 죽어! 얘 왜 안 때리냐? 얘 어그로 누구한테 끌린 거야? 됐다. 뭐지? 얘 왜 도망가지? 와우. 야, 얘 멀리도 있네. 가디언 딜이? 와, 미쳤어요. 125. 해명하지 않는다. 맞지? 해명하지 않는다. 그래야 다음 보스 나오지? 우측 선택문. 와우, 가디언 미쳤어요. 아, 저기에서 하네. 포션. 다 했지? 좋아. 30업이다. 180. 데미지 200, 220. 220이네, 한 방당. 좋아. 나 A 스킬도 괜찮겠다. 때릴 때는. 궁은 너무 비싸니까.
둘, 셋, 넷, 다섯. 한 번 더. 아, cool. Cool 괜찮겠지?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나 passive cool time 중이라 스킬 못 쓰니까. <clears throat> 골리앗. 스킬 이름이 골리앗이야? 3, 2. 어우, 타이밍 좋게 끝났다. 궁 끝나자마자 부쉈다. <clears throat> 부술 수 있나? 요 뒤에 포토를 부숴야 하는데. Good! Nice! Good, good. 좋아요. 생각보다 빨리 크고 있다. Potion 다 샀네? 잠깐만. 나 힐포가 두 개야. 팔아. 마포, 마포. 완벽해요. <clears throat> 와, 얘도 세다. <clears throat> 내가 죽진 않겠지, 설마? 나 안 죽겠지? <clears throat> 와, 근데 탱크가 일반형이라니. 개 좋잖아. 10대 나왔고요, 현재. 5대 더. <clears throat> 스무스. <clears throat> 저러고 시간 남음. <clears throat> 바로 뿌뿌뿌뿌뿌뿌뿌 부숴요.
바로 뿌뿌뿌뿌뿌 부숴요. 그냥 포션 하나 남았다. 힐포 남았네. 장구 있어서 무조건이다. 장구가 여기서 좋은 게 dropship 타 있어서 탱크를 안 맞아. 개꿀이야. 붙잡아야지. 깔끔. X. 깔끔했다. 마포마포. 망라네. 천천히. <clears throat> 천천히 밀어도 돼요. 토미 안 해도 돼. 난 상관없어. 토미 안 해도 엔딩이 해피엔딩 아니야? 아닌가? 토미 잡아야 해피엔딩인가? 생약 뜨겠지? 안 뜨네, 생약? 이 어! 사망. 딱 빼면서 궁 썼는데. 아, A skill 썼는데 뭐지? 왜 안 써졌지? 쿨 타임 감소돼서 마나 차는 거 아니었어? A 썼는데. 이상하다. 생약 나오겠죠? Good! 아, 생약 잘 떠. 와, 소마 세네. <clears throat> 폭딜이, 아, 지딜은 센데 폭딜이 안 되는 거구나, 애가. 아. 에잉, 아파.
쿨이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나 쿨이어서 마포를 써버렸어. 아잉. 오! 피 20 남았어. 오야, 죽는 줄 알았네. 안 할 거면은 상관없습니다. 끝! 토미 잡으면 결국에 결혼하잖아. 토미랑 법사랑. 멸망하지 않았어요. 할 줄 알았는데 이상하게도 너무 평온한 날이었습니다. 해피엔딩. 끝! <laughs>